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권혁만입니다. 여러분의 피부 타입은 과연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피부 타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많이 통용되고 있는 피부 타입과 실제로 저희 의사들이 또 피부과 분야에서 인정하는 그런 피부 타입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일단 피부과 의사들, 특히 피부과학계에서 인정하는 피부 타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츠패트릭 skin type이라는 게 있는데요. 피츠패트릭 skin type은 햇빛에 피부가 어느 정도로 그을리느냐, 즉 화상을 입는 그런 붉은 색조의 그을림이 있느냐 아니면 갈색 색조의 그을림이 쉽게 생기느냐에 따라서 다섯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일, 이 단계 정도는 백인, 삼, 사 단계 정도는 황인종들, 아시안 계열들, 그 다음에 이제 사, 오 뭐 이렇게 되면은 흑인들, 이렇게 피부가 햇빛에 대해서 얼마나 잘 타느냐, 색소가 얼마나 잘 생기느냐에 따라서 나눈 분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약간 인종적인 견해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오해 소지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레이저를 할 때 얼마나 피부가 색소 침착이라든지 이런 부작용의 가능성이 더 높을 수 있겠느냐, 이런 것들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저희가 이제 많이 고려하는 피부 타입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스킨 타입은 레슬리 바우만 박사라는 분이 만든 열여섯 가지 분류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드라이하냐 오일리하냐, 그러니까 피부가 건조하냐 기름기가 많은 지성 피부냐에 따라서 크게 분류하는 게 있겠고요. 두 번째는 피부가 얼마나 그 외부 자극에 대해서 잘 견디느냐, 즉 민감하게 반응하느냐 아니면 잘 저항하느냐에 따라서 센시티브 타입 또는 resistant type 두 가지로 또 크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피부가 아까 말씀드린 피츠패트릭 skin type처럼 색소가 잘 생기느냐 또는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또 분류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주름이 좀 잘 생기느냐 또는 그렇지 않고 주름이 잘 생기지 않는다, 그렇게 해서 두 가지로 또 나누고 있습니다. 총 열여섯 가지 타입이 되겠습니다. 피지가 많이 나오는 피부들은 대개 피부가 두껍고 그렇게 건조하지 않고 건강하다, 뭐 이런 느낌이 좀 있고요. 드라이 타입, 건조하다라고 한다면은 피부가 굉장히 그 민감하고 약하고 얇고 또 주름도 잘 생기고, 하지만 실제로는 건조하지만 주름이 또 잘 안 생기는 분들도 있고 민감하지 않은 경우도 있고, 그래서 실제로 따지고 보면 이런 열여섯 가지 타입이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예, 이거는 사실은 의사들이 주로 이제 다루는 것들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생각하시는 그 피부 타입은 다른 것이죠.
일단 지성, 건성, 이거는 누구나 인정하는 것이죠. 그 다음부터가 좀 다른 게 복합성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수부지라는 수분 부족형 지성이라는 어, 스킨 타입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모 화장품 회사에서 이제 만들기 시작해서 대중적으로 많이 인기를 끌고 있는 피부 타입이 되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의학적으로 인정받는 공인된 두 가지 피부 타입과는 달리 아주 심플하고, 그리고 화장품을 선택할 때 내가 어떠한 피부 타입이라서 어떠한 화장품을 선택해야 되는가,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춘 거기 때문에 좀 더 대중성이 있고 그래서 더 인기가 있는 피부 타입 분류라고 하겠습니다. 복합성과 수부지가 좀 비슷한 느낌인데 둘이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복합성이라고 하는 거는 T존은 지성이고, 즉 미간하고 코까지는 지성이고, 얼굴의 외곽선, U존이라고 보통 부르죠. 그러니까 얼굴의 가장자리 부분은 건조한 타입을 복합성, 그러니까 지성하고 복합성이 국소적으로 다른 타입이 같이 공존한다, 이런 느낌이 복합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부지, 수분 부족형 지성이라고 하는 것은 얼굴 전체적으로 나는 원래 지성 피부인데 어느 순간 얼굴이 굉장히 당기고 건조하다라는 걸 느끼면서 나는 수분 부족형 지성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걸로 압니다. 지성, 건성, 복합성, 수부지라는 피부 타입이 존재한다는 것은 이것이 환경이나 습관에 따라서 후천적으로 가변적이라는 뉘앙스죠. 우리의 피부 타입이 가변적인 이유는 피지 분비 때문입니다. 보통 팔다리에는 이제 피지선이 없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분류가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왜 얼굴에만 이토록 복잡한 상황이 발생하느냐? 피지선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이죠. 이 피지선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알아보기 전에 잠시 피부 장벽이라는 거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피부의 가장 외곽층에는 표피라는 층이 존재하는데, 이 표피라는 것에 또 맨 외곽층에 각질층이라는 게 있어요. 이 각질층이 바로 우리 몸의 피부 장벽을 형성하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과립층이라는 곳에서 여러 가지 단백질들을 만들어내는데요. 단백질들을 만들어내서 기름 덩어리와 공유 결합을 통해서 연결을 해서 장벽을 형성합니다. 즉 피부 세포 외곽층에 기름막을 형성을 해서 외부의 어떤 물질들이 쉽게 침투를 못하게 만드는 것, 바로 이것이 피부 장벽입니다. 여기 기름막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이 되겠고요. 그 피지 안에는 여러 가지 구성 성분이 있는데 포화지방산이라는 게 있고요. 중성지방 티지 또는 트리아실글리세롤이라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게 있고, 이 중에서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게 우리 몸에 오랫동안 분비가 돼서 피부 외곽층에 이렇게 발리게 되면 이 칼슘 이온이 피부 세포 내로 굉장히 급격하게 이동을 해서 이 칼슘 기울기가 깨지면 뭔가 손상이 됐다고 생각이 돼서 이 장벽을 만드는 데는 완전히 손을 놓고요, 그냥 세포만 많이 만들어내게 됩니다. 세포가 많이 만들어내다 보면요, 얘네들이 나중에 꼭대기층에서 죽으면 시체가 되거든요. 그게 뭐예요? 그게 각질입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지성 피부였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기름막이 형성이 되는 피부 장벽이 잘 안 만들어지고 수분이 다 날아가니까 건조함을 느끼고, 어? 그럼 난 건조한가? 이러고 있다가 각질이 자꾸 생기니까 또 각질을 벗겨내고, 그러면 피부 장벽이 더 빨리 망가지겠죠. 처음에는 그냥 단순한 지성인 줄 알았는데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복합성이라든지 수부지라든지 이런 변화를 겪는 것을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한테 여쭤봐도 그런 단계를 이렇게 겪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제가 이제 충고를 드리는 거는 각질 제거를 하지 마시라. 특히 화장솜에다 묻혀서 하는 토너 사용을 잠깐 중단하세요. 그리고 보습을 하시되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하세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피부 타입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아, 피부 타입이라고 하는 것은 혈액형이나 어떤 유전자형처럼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요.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처음엔 지성이었지만 복합성이나 수부지로 얼마든지 가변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이고요. 만일 환경이나 습관이 기적적으로 좋아지게 된다면 다시 정상인 피부로 얼마든지 돌아올 수 있으니까 복합성이나 수부지라고 해서 좌절하지 마시고 좋은 습관을 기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피부 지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닥터피부만 권혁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